안녕하세요. 저는 좋은나무교회 모하나 성도입니다. 저는 시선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눈이 너무 무서워 제 얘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들리는 것이 두렵고 겁이 나고 싫습니다. 좋은나무 교회에 와서 은혜를 받을 때마다 너무너무 기뻤지만 한편으로 그만큼 너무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laughs> 간증문을 쓰라고 할까 봐서요. 어떡해. 아직 채 1년이 되지 않은 새내기 성도이지만 좋은나무 교회를 통해 간증이 감사의 표현임을 알게 되었고 오늘 제 감사의 간증을 하려고 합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 아침 첫째 아이 하은이가 엄마 나 목이 아파 물을 삼키기가 어려워 라고 말을 하기에 아이가 감기가 오려나 보다 생각을 했고 병원에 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안 아프다며 물도 잘 마시고 밥도 잘 먹고 잘 놀기에 괜찮은가 생각하며 평소와 같은 주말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후 3시가 넘어 늦은 점심을 먹던 중 하은이가 엄마 나 토할 것 같아 함과 동시에 갑자기 구토를 시작하고 열이 40도에 이르는 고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큰일이 났다. 먼저 생각이 들었고 아기 때부터 워낙 많이 아팠던 아이이기에 지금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콜린성 알레르기까지 있는 아이이기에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당장에 병원에 갈 수 없기에 상비로 가지고 있던 약을 먹였습니다. 약효가 채 발효되기도 전에 입에 들어가는 것마다 계속 토해내는 하은이와 떨어지지 않는 둘째까지, 그리고 주말에 출근하는 남편까지 모든 것이 왜 이런 건지 원망스럽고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밤새 위에까지 토해내며 자다 깨다를 반복하던 하은이가 기력이 없는 목소리로 엄마, 나 예수님께 소원 빌어주면 안 돼? 나 기도해줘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제서야 아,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거지? 일어나는 상황에 화를 내고 불평하고 있던 제가 너무 바보 같고 한심스러웠습니다. 아이와 손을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불참에 대한 내용을 목자님과 유치부 집사님께 카톡으로 보냈고 하은이 아픈 소식은 중보기도팀에 전달되었습니다. 여전히 떨어지지 않는 열과 구토에 119를 불러야 하나 하던 중에 <clears throat> 목사님께서 전화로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목사님께 기도받고 채 한 시간도 되지 않았을 때 아이의 열은 내려갔고 배가 고프다는 하은이가 밥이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맨밥이 먹고 싶다고 아이에게 많은 양을 줄 수 없어 한 숟갈 한 숟갈 먹이면서 한 숟갈에 한 번씩 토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하은이를 지켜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하며 네 숟갈을 먹여보았습니다. 하은이는 밥을 잘 먹었고 토하지 않고 주일 밤을 잘 지냈습니다.
아멘.
기도의 힘이 얼마나 대단하며 공동체의 힘과 주님의 능력의 대단함을 이 일을 통해 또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통해 내가 할 일이 무엇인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아멘.
아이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어쩌면 열나고 토하는 일은 당연히 있을 법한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잠깐 아프고 말 것일 수도 있는 일에도 주님의 큰 능력의 힘이 <coughs> 주님의 큰 능력의 힘을 깨닫게 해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아멘.
앞으로 기도하는 모습과 바른 신앙생활의 모습 그리고 그런 엄마의 뒷모습을 보며 잘 따라올 수 있도록 하은이 하린이를 키우겠습니다.
아멘.
교회 공동체분들께 목장과 중보기도팀 그리고 목사님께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저와 자녀들의 주인이십니다.
아멘.